예, 자일 200m 11mm. 아, 두 동 오늘 도와가지고요. 차에 실어 놓으려고요. 아, 무겁네. 택배 아저씨 우리 집까지 올려다 놓고 저는 갖고 내려오고. <laughs> 아무튼 이 자일, 와, 언제 다 쓸지 모르겠어요. 예. 아, 예, 어디 메이커인지 안 보이게, 예, 파시는 분들 프라이버시도 있으니까. 예, 제가 신축 현장만 하면, 예, 자일은 아무 필요가 없어요. 예, 자일이 오히려 더 안 좋기 때문에, 예, PP보다 신축 현장 할 때는, 예, 맞습니다. 속도도 3배 이상 느리고, 근데 한 집 한 집 개보수를 할 때는, 예, 자일이 유리한 점이 있어요, 저한테는. 그래서 이제 돈 투자를 좀 하는 거죠. 필요가 없으면 돈 쓸 일이 없죠. 예, 신축만 하면 자일에 돈 투자할 이유가 없습니다. 네, 개보수를 하기 때문에 그래요. 예, 특성이 달라요. PP 로프의 강점은 물량치기를 할 때 속도와 그 무거운 자재를 달았을 때 빠르게 서고 빠르게 작업을 하고 빠르게 내려갈 수 있는 이 강점. 자일은 못 따라와요. 근데 자일은 이제 옆으로 가고 이 넓게 잡을 수 있는 이 강점이 있어요. 올라갈 수도 있고. 그러니까 장단점이 다릅니다. 신축에서는 쓸 일이 없죠. 아, 무겁네. 예, 아무튼 집으로 갈게요 이제. 예, 그리고 신축 현장은 막 날카로운 것들이 많고, 예, 엄청 험하기 때문에 현장 자체가, 예, 그 PP 로프가 맞죠. 예, 올라오고 옆으로 갈 일이 없는 이상은 PP 로프가 모든 것이 맞아요, 신축 현장은. 근데 저는 이제 개인분들 일을 하니까, 예, 자일이 조금, 예, 필요한 거죠. <laughs> 원래 코킹은 자일 안 씁니다. <laughs>